명제 P이면 Q이다. 자, 명제 P이면 Q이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우리가 요 앞에 있는 P 여기 적어보면 P이면 Q이다 이렇게 했는데, 요 앞에 있는 녀석을 우리는 가정이라고 얘기하고 요 뒤에 있는 녀석을 우리는 결론이라고 얘기한다. 어, 나는 수학을 잘한다. 그러면 나는이 가정이고, 뭐 이름을 할까? 기원이는 수학을 잘한다. 기원이가 가정을, 어, 수학을 잘한다. 결론. 음, 좀 더 다른 걸로 할까? 어, 과학, 수학을 잘하면 과학을 잘한다. 수학을 잘하면이 가정이 되는 거고, 과학을 잘한다가 결론이 되는 거다. 자, 이와 같이 P를 이 명제의 가정이라고 하고 Q를 이 명제의 결론이라고 얘기한다. 자, 포함관계를 한번 볼 건데, 자, P이면 Q이다. 화살표 이렇게 날아갈게. 얘가 참이면 포함관계 이렇게 뒤집어지는 거야. 자, 화살표 날아가는 반대 방향으로 이쪽 이렇게 있으면 이쪽도 어, 이렇게 있어야 된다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쪽, 이쪽 이런 식으로. 그래서 포함관계 화살표 날아간 쪽에 반대편으로 이렇게 뒤집어진다는 거. 그래서 P이면 Q이다 참이면 반대편으로 이렇게 어, Q가 P를 포함할 거야. 자, large P 진리집합들이다, 그지? large P는 large Q에 포함됩니다. 이면 P이면 Q에다가 참인 거고, 어, 포함되지 않으면 거짓인 거야. 어. 자, 예를 들어서 보면 두 조건 피큐가 있는데, 자, P가 X는 일이고 Q가 X는 절대값 X가 일이래. 자, 그러면 X는 뭐니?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다, 그지? 그래서 P는 일이고 Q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인데, 자, 여기서 자, P이면 Q이다는 어때? 어, X가 일이면 절대값 X는 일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때는 어, 요 앞에 있는 P가 Q에 포함되기 때문에 참이 되는 거야. 자, 근데 Q는 P이다 라고 되어 있으면 어, Q가 요거잖아. 절대값 X가 일이면 X는 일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요거는 포함관계가 이렇게 되지 않는다, 그지? 그래서 거짓이다 이 말이야. 자, 다시 한번 해보면 P이면 Q이다가 참인지 거짓이 판단하기 위해서 Q가 P를 포함하는지 요걸 판단해 보면 되는 거야. 자, 근데 P가 일이고 Q가 마이너스 일이고 일이니까 포함하지. 아, 그러면 참인 거야. 이런 식으로. 자, 반대로 Q가 P한테 P이면 Q이면 P이다가 참인지 거짓인지 판단하기 위해서 어, 포함관계를 보면 되는 거다, 그지? 자, Q는 마이너스 일, 일이고 P는 일이잖아, 그지? 근데 얘가 포함해 안 해? 안 하지? 아, 그러면 거짓인 거야. 자, 이렇게 판단을 해주면 되겠다.
자, 근데 여기에서 이제 거짓인데 거짓이 되게 하는 녀석이 있지. 누구니? 이 마이너스 일이다. 그지? 얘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반례라고 한다. 자, 거짓을 보여주는 녀석을 반례라고 얘기할 거야. 자, 모든과 어떤이라는 게 있는데, 자, 모든은 그 대상이 전체 집합이고, 어떤은 그 대상이 공집합을 얘기하는 거야. 자, 한번 해보자. 예를 들어 생각해 볼게. 자, 이 반의 모든 학생들이, 학생들이 수학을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보자. 자, 이 반의 모든 학생들이 수학을 잘한다. 자, 얘가 참이 되기 위해서는 뭐 열 명 있다고 할까? 음, 열 명. 열 명 있다고 할까? 자, 이 반의 모든 학생이 수학을 잘한다 그러면은 열 명이 전부 다 잘해야 되는 거야. 그지? 어, 그래서 잘하는 학생이 몇 명이 돼야 되는 거니? 열 명 전체 집합이 되어야 되는 거야. 아, 전체 집합이 되어야지 참이 되는 거고, 전체 집합이 아니면 거짓인 거야. 자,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잘해도 모든 학생이 수학을 잘한다는 아니잖아. 어, 그렇지. 열 명이 다 잘해야 되니까 전체 집합이 아니면 거짓인 거야. 한 명이라도 아니면 안 되는 거야. 거짓인 거다. 그지? 그래서 모든은 그 대상이 전체 집합이 대상인 거야. 진리 집합이 전체 집합이면 참이고, 진리 집합이 전체 집합이 아니면 거짓이 된다 이 말이지. 자, 어떤인데 어떤은 그 대상이 공집합이야. 자, 역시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보자. 어, 이 반의 어떤 학생은 수학을 잘한다. 수학을 잘한다. 자, 이렇게 한번 해보자. 자, 이 반의 어떤 학생은 수학을 잘한다 라고 했어. 이 반에 또 열 명 있다고 생각하자. 자, 열 명 있어. 자, 어떤 학생이 수학을 잘하면 한 명만 잘해도 되는 거야? 두 명이 잘해도 되는 거고, 세 명이 잘해도 되는 거고, 열 명이 잘해도 되는 거야. 무슨 말이니? 한 명 이상이 수학을 잘하면 이 반의 어떤 학생이 수학을 잘한다라는 게 참인 거야. 아, 공집합만 아니면 참인 거야. 그러면 이 반의 어떤 학생이 수학을 잘한다가 거짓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니? 그렇지. 공집합이 되면 되는 거야. 진리집합이 수학을 잘하는 학생이 없으면 되는 거지. 그러면 어떤 학생이 수학을 잘한다는 거짓이 되는 거야. 아, 진리집합이 공집합이 돼버리면 거짓이 된다는 거지. 자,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자, 모든은 그 대상이 전체 집합이야. 어, 진리집합이 전체 집합이 되면 참이 되겠고, 전체 집합이 아니면 거짓이 되는 거고, 자, 어떤은 적어도 한 녀석이 있으면 되는 거니까, 어, 그 녀석은 대상이 공집합인데 공집합만 아니면 참인 거고, 공집합이 돼버리면 거짓이 된다. 요 차이. 어.
자, 자, 모든 거 어떤에 이제 부정 이렇게 있는데, 자, 모든 x에 대해서 p이다. 자, 두 개를 바꿔줄 거야. 자, 모든 x에 대해서 p이다. 이 녀석의 부정인데 모든과 이다를 바꿀 거야. 자, 어떤 x에 대해서 p가 아니다. 이렇게 바뀌면 얘가 부정이 되는 거야. 자, 반대로 한번 가보자. 자, 어떤 x에 대해서 p이다의 부정은 어떤과 p이다를 부정취하는, 아, 바꿔주면 되는 거다. 뭘로? 어떤은 모든으로 바꾸고 p이다는 p가 아니다로 바꿔주면 되는 거야. 자, 어, 이 반의 모든 학생들은 수학을 잘한다의 부정은 이 반의 어떤 학생이 수학을 못한다. 이렇게 바꿔주면 되는 거다. 그지? 자, 어떤은 모든으로 바뀌고 어, 모든은 어떤으로 바뀌면 되겠고 p이다가 p가 아니다로 바꿔주면 부정이 되는 거다. 어, 명제의 부정.